예, 안녕하세요. 자, 하루에 한 장의 말씀을 읽고 나누고 실천하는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 예레미야 십팔 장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토기장이 비유. 자, 이 창조주 하나님, 또 이 절대 주권을 가진 하나님을 표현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요 토기장이라는 단어이죠. 자, 이사야서 육십사 장 팔 절과 로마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에도 이 토기장이를 하나님께 비유하고 우리는 질그릇으로 이 비유하는 장면들이 성경에 몇 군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십팔 장은 특별히 이 토기장이 비유와 예레미야의 기도에 대해서 나오는데 오늘은 특별히 육 절 한 절만 보도록 할게요. 자, 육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멘. 자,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능히 하나님께서 하신다. 참, 이 토기장이의 뜻에 따라 진흙은 용도에 맞는 그릇으로 만들어집니다. 또 우리들 역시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야 할 존재들이에요. 자, 우리를 빚으신 하나님께 순종하면 귀한 그릇으로 살아가게 되지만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삶을 산다면 깨지는 것처럼 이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이스라엘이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예레미야 십팔 장 육 절의 내용입니다. 자, 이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즉, 순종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손이 보호하지만 불순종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손이 심판하십니다.
이 저는 토기장이 비유를 볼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미 깨지고 부서져야 할 이 더러운 그릇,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아끼셔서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욱 하나님께 감사하게 됩니다. 이 가끔 자기 자신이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께서 빚으신 그릇 같은 존재들이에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귀하게 빚으신 그릇입니다. 존귀한 그릇을 함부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또 이 그릇을 한 구석에 그냥 담아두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서 멋지게 사용되는 그릇과도 같은 귀한 존재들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행여나 세상에서 어떻게 이겨낼 힘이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이런 마음에 드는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는 그릇일 뿐 우리를 빚으시고 만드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따라 순종할 때 아름답게 쓰여집니다. 작품과도 같은 그릇 같은 그 귀한 존귀한 자들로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우리 함께 예레미야 십팔 장의 말씀을 읽고 개인적으로 기도함으로 오늘의 말씀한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을 들었는지 여러 나라 가운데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레바논의 눈이 어찌 들의 바위를 떠나겠으며 먼 곳에서 흘러내리는 찬물이 어찌 마르겠느냐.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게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들의 길 곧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 곧 닦지 아니한 길로 행하게 하여 그들의 땅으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서 그의 머리를 흔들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기를 동풍으로 함같이 할 것이며 그들의 재난의 날에는 내가 그들에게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사 나와 더불어 다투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옵소서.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그러하온즉 그들의 자녀를 기근에 내어주시며 그들을 칼의 세력에 넘기시며 그들의 아내들은 자녀를 잃고 과부가 되며 그 장정은 죽음을 당하며 그 청년은 전장에서 칼을 맞게 하시며 주께서 군대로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하사 그들의 집에서 부르짖음이 들리게 하옵소서. 이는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구덩이를 팠고 내 발을 빠뜨리려고 올무를 놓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시며 그들의 죄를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그들을 주 앞에 넘어지게 하시되 주께서 노하시는 때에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하니라.